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씨홀스하우스 모듈러 주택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양평군 명달리에 건축한 육십삼 평형 모듈러 주택입니다. 삼 층 구조로 일 층은 작업실로 이, 삼 층은 귀농귀촌하여 거주하면서 삶을 즐기기 위해 마련한 전원주택입니다. 이동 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저희 씨홀스하우스에서는 바닥 구조를 특허된 기법을 통해 철프레임과 목구조를 일체화하여 제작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아주 튼튼합니다. 게다가 공장에서 습식 온도를 쳐서 양평군까지 옮길 수 있다는 것은 이동하여 주택을 납품 및 설치는 방식으로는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모듈러 주택의 선두주자인 씨홀스하우스만의 이십 년 된 노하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단열 규제가 중부 일 지역, 이 지역, 남부 지역, 제주도에 따라 각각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건축 시공업체에서는 중부 일 지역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지역은 등급이 낮은 나등급, 다등급 단열재를 쓰기 마련인데 저희 씨홀스하우스는 지역의 구분 없이 최상 등급인 가등급의 단열재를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